How's 청년부 camp, Deborah?
So good. How's 청년부 camp?
So good.
Would you recommend 청년부 camp?
I would recommend it very, very much.
야르. Hello.
No way!
몰랐어 나 오늘. I'm so happy that the girls are bunk beds.
I'm gonna play till 4 a.m. I swear that's Korean.
That's not Korean.
That's not Korean.
What are you talking about?
I swear they do, bro.
브이로그 어떻게 이렇게 다니지?
그러니까 결혼할 심정이 어떤지.
Excited? Can't wait.
You're gonna be 유부녀?
You're gonna be a 문지기 in a week.
You go from there, so you do that for every break between.
어두움 속에서 믿음을 선택하고 기도를 선택하는 것. 백날 생각해도 행동 안 하면 변화 안 돼요. 그 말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믿고 내가 하나님 저렇게 믿고 내가 이렇게 고백하고 저렇게 고백하고 좋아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렇게 기도하는 삶을 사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증명할 수 있어요.
아.
바닥에
Wait, we get two guesses. Horny, we didn't get two guesses.
Huh?
We didn't get two guesses.
No, you didn't. But I'm minusing a point. 3.
까지 해가지고 만든 것이 모든 게 다 완벽하게 how예요. How. 이쪽으로 올라가면 속도가 빨라요. 요 밑으로 내려가면
She just jumped a bunch of numbers.
주의 은혜. 하나님은 굳이 왜 선악과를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라고. 선악과를 먹은 이후에 아담에게 변화 만들어진 symptom이었냐면 부끄러워했다. 내가 나를 바라보는 perspective가 바뀐 거예요. 또 하나의 symptom은 내 책임을 피하려고 하는 symptom으로 나와요. 하나님이 나한테 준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선악과를 먹게 했어요. 선악과는 우리를 죽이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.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명확하게 계속 연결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했던 거라는 거예요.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어떻게 하면 스스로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할 수 있을까라는 그 은혜의 방편으로 우리에게 주신 게 예수님이라는 분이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하는 것은 나를 살리시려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. 하나님, 나 이거 좀 힘들어요. 나 이 모습. 있는 척, 괜찮은 척 하면서 주님이 그런 우리를 자랑스럽게 여기시고 깨어있는 우리 청년들 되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눈 엄청 작아진다? 너 거울 한번 보고 써봐봐.
Because we're eating a salad.
Where you going?
그냥 2층에 왔어.
Oh. This is the place to be.
그냥 있어.
오빠 저런 거 찍어야지.
그러니까 지금 우리 찍을 때가 아니야.
<laughs> 질색했어.
싫어해요? 제가 약간 그래가지고.
예수님의 이름.
전능하신 주 놀라운 사랑 죄와 사망을 물리치셨네. 영광의 주님 만왕의 왕 예수.
It's so windy. I opened my sandwich and a piece of lettuce just flew out.
모든 문제를 다스리시는 보아든 우리 자녀 삼으신 영광의 주님 만왕의 왕 예수.
Could everyone go to the back?
놀라우신
3, 2.
Perfect. Thank you, everyone.
완전하신 사랑 나의 죄 위하여.